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 전 세계가 아주 강력하게 사회적 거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 제한을 하고 심지어는 도시를 봉쇄하고 어떤 나라는 국경을 봉쇄하는 그런 나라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반대로 지구와 동물들은 놀랍게도 얼마나 평화로운 생활을 하는지 모릅니다. 지구는 휴식을 취하며 동물들은 도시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사진 한 장하고 영상 뉴스 하나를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한국일보에서 낸 기사입니다. 지구는 잠시 휴식 중, 도심에 나타난 야생동물. 우리 영상 하나 보실까요?
텅 빈 도시, 캥거루 한 마리에게는 오랜만에 자유가 찾아왔습니다. 호주 남부의 한 도시에서 경찰이 찍은 영상입니다. 전 세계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힘쓰는 요즘 지구는 이제야 본래대로 돌아가는 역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활동이 줄어들면서 잠시나마 숨통이 트인 지구에서 동물의 세계에도 거짓말 같은 평화가 되살아났습니다. 먼저 권근영 기자입니다.
런던 교외의 주택가에서 사슴이 한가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사람이 다가가도 피하지 않습니다.
My little girl thinks that Santa sent the reindeers because we're all locked down, so he can keep an eye on everyone and make sure everyone's safe.
영국 노퍽엔 염소떼가 찾아왔고 칠레 산티아고 거리엔 퓨마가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는 전 세계적 유행으로 사람들을 괴롭히지만 야생동물들에겐 새로운 질서를 불어넣었습니다. 도로의 소음이 줄자 새소리가 들리고 하늘은 맑아지고 물은 깨끗해졌습니다. 스모그를 뚫고 올라야 했던 중국 만리장성. 이젠 초록숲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우주에서 본 영상으로도 중국의 대기질이 넉 달 새 좋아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베이징뿐이 아닙니다. 파리 에펠탑 앞은 사람들이 몰리지 않게 되면서 그림 같은 풍경이 되살아났습니다. 뉴욕도, 밀라노도, 뉴델리도 차량 통행이 줄어든 세계의 대도시는 원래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관광객이 줄어든 베네치아의 운하는 맑아져 해파리가 보일 정도입니다. 사람의 활동이 줄어들자 잠시나마 쉴 틈을 얻게 된 지구. 코로나19의 폐허 속에 나타난 역설적인 평화입니다. JTBC 권근영입니다.
여러분, 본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성경을 한번 보실까요? 이사야 11장 6절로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11장 6절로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정먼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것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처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죄가 없는 세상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앞으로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 약육강식의 전쟁이 그치고 사랑과 평화와 기쁨과 그리고 행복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하게 임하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흔히 자연을 인간의 어머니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이 그렇게 과장된 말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연은 인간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있어야 할 환경이요 터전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의 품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우리 인간은 이 자연의 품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편에서도 여러분 마찬가지지요. 인간이 없는 자연은 너무 무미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서 자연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인간과 자연은 하나예요. 둘이 아닙니다. 함께하는 공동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3장 17절 후반절을 보시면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땅이란 우리가 밟고 다니는 땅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바다와 그의 모든 것을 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이 저주를 받았다, 이 말은 자연 만물이 저주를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원래 지구의 자연은 우리 인간이 먹고 살기에 최고에 적합하도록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완전하게 창조하셨어요.
그 어떤 것도 부족하거나 그리고 인간에게 해를 주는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자연 역시 인간이 사는 데 있어서 다 헝클어지고 부족하고 힘들고 고통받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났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그냥 가시덤불 엉겅퀴가 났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인간이 사는 데 있어서 적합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적합하지 않게 되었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인간이 적합하도록 가꾸어야 하고 또 관리해야 되고 다스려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인간의 수고가 끝이 없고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왕 저주받은 땅인데 우리 인간이 마음대로 개발하고 훼손해도 된다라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자연을 매우 거칠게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연을 아무렇지 않게 훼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자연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연을 거칠게 다루고 자연을 훼손하게 되면 인간에게 되돌아오는 것은 멸망뿐입니다. 30년 전에 세계 최대의 환경운동단체라고 하는 월드 워치 지구감시연구소에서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지구의 환경위기는 이제 과학기술의 발달이 해결할 수 있는 선을 넘어버렸다. 30년 전에 이렇게 발표했는데 30년 후에 지금의 인간의 모습, 이 지구의 모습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과학기술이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자연이 다 훼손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다. 이젠 이 말도 옛말이었어요. 지구가 중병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보면 정말 지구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요. 환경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은 이제 어린 아이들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산업화라는 명분으로 산지와 농지를 훼손하고 함부로 파헤치고 아무 곳에나 버려서 온 천지가 쓰레기 저장소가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바다는 우리가 버린 일회용 스티로폴이나 그리고 일회용 비닐로 말미암아 큰 고기들이 그게 먹인 줄 알고 삼켰다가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죽는 일이 다반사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조금 불편하고 조금 못 사는 쪽을 택하고 자연을 살릴 것인가, 아니면 편안하고 더 잘 살기 위해서 계속 자연을 훼손할 것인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화려하고 휘황찬란한 문화를 물려주면서 온갖 더러운 물과 부패하고 썩은 자연을 물려줄 것인가, 아니면 조금 불편하고 조금 어렵게 살더라도 건강한 자연을 물려줄 것인가 선택해야 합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 분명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창조하신 자연을 아름답게 보존하기 위해서는 관리를 잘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문화를 발전시키고 사람들이 잘 살기 위해서 자연을 훼손하라 하는 말씀은 한 군데도 없어요. 서론에서 이미 말씀드렸듯이 인간은 원래부터 자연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니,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은 하나예요. 엄마의 품을 떠나서 사는 아이가 없듯이 자연의 품을 떠나서 사는 인간과 동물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놀라운 복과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1장 29절 말씀이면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명령입니다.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셋째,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첫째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복임과 동시에 우리 인간들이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우리 인간이 결혼하여 자녀를 낳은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우리 후손들이 계속해서 번성해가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인구 자연 감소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인구 자연 감소, 이 말은 사망자가 출생하는 아이의 수보다 더 많아지는 것을 인구 자연 감소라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작년부터 2019년부터 인구 자연 감소국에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아이를 낳지 않고 50년만 지나면 우리나라는 인구가 1200만 명이 줄어듭니다. 서울시가 하나 없어지는 거예요. 50년 후에. 지금 추세로 가면은 50년 후에 서울 인구가 줄어듭니다. 여러분, 놀라웠지요? 실감이 안 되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도시나 군으로 한번 적용하면 여러분, 많은 군은 인구가 7만 혹은 5만, 4만이 되는 군이 있어요. 그러면 50년 후에 172개의 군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무섭습니까? 실감이 되십니까? 그때야 여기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천국에 계시겠지만 아마 우리 아이들도 지금 35 우리 아이들도 50년 후면 천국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후손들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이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에요. 내가 사는 상황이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예요. 그래서 건전한 결혼을 하고 건강한 결혼 생활을 통해서 아이들을 많이 낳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축복이고 은혜라는 거예요. 물론 정부와 또 정치인들은 정책을 잘 세워서 또 그렇게 우리 모든 자녀들이 아이를 잘 낳고 이 아이들을 잘 가르치며 또 이 아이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그런 정책을, 훌륭한 정책을 펴야 되겠지요. 저부터 아이를 많이 낳지 않아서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때는 핑계거리가 있었어요. 저희 때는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심지어는 하나 낳자라는 운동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정관수술을 하면 예비군 훈련을 다 면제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남자들이, 그 당시에 많은 남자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수술을 해버린 거예요. 아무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합시다. 우리 정부가 정말로 지혜로운 정책을 잘 세워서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결혼을 잘하고 또 아이들을 즐겁게 부담 없이 많이 낳아서 우리나라가 참으로 건강하고 아름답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로마가 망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저출산이 로마가 망하는데 결정타였다라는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나라도 망합니다. 우리 손자 시대에 가서는 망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두 번째 하나님의 복과 명령이 무엇이지요? 땅을 정복하라 입니다. 땅을 정복하라. 여러분, 정복하라 이 말은 짓밟고 지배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정복하는 것이 일단 짓밟아야 정복이 되고, 그리고 지배해야 정복이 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거꾸로 생각해 보면 자연의 지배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더 쉬운 말씀 드리면 자연을 숭배하거나 자연을 숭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연의 정복을 받지 말고 오히려 자연을 정복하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연의 모든 만물을 숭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태양과 그리고 별과 달을 숭배합니다. 큰 나무나 고목나무도 숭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동물, 즉 용이나 뱀도 숭배의 대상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복하라 이 말은 인간들은 인간이 숭배하는 숭배의 대상이 아니고, 이 자연은 인간이 숭배하는 숭배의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정복해야 하는 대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우리 인간을 위해서 창조해 주셨어요. 근데 가끔 보면 어리석은 인간들이 자연을 숭배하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미리 다 내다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너희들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고 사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들인데 어떻게 너희를 위해서 창조한 이 자연을 섬기고 숭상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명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연 만물 그 어느 것 하나 우리가 숭배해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셋째 명령은 땅을 다스리라 입니다. 다스리라 이 말은 하나님의 소유인 이 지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관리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관리하라. 여러분, 관리하되 내 뜻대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입니다. 또한 다스린다 이 말은 경작한다 그리고 일군다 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농부가 여러 가지 많은 씨앗들을 뿌리고 관리할 때는 돌보아야 돼요. 돌보지 않고서는 경작하지 못합니다. 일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을 다스려라 이 말씀은 잘 돌보라는 거예요. 잘 돌보라.
저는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정말 따지고 묻고 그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4대강을 훼손한 거예요. 저는 환경운동가도 아닙니다. 사회주의자도 아니에요. 극한 진보주의도 아닙니다. 근데 이것만큼은 정말 따지고 싶더라고요. 강은 절대로 막아서는 안 됩니다. 흐르는 물을 막으면 물은 썩습니다. 그 물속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부패하고 다 죽게 돼요. 미생물까지 다 죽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그 흐르는 강에 댐을 세우고 물을 막습니까? 저는 처음부터 그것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 운동에 동참하고 싶더라고요. 제발 그 강은 그대로 좀 두십시오. 잔 그대로 흐르게 좀 두십시오 라고 말하고 싶더라고요. 나가서 막 팻말 들고 운동하고 싶더라고요. 많은 것을 잘못했지만 저는 대표적으로 이것만큼은 정말 강력하게 막고 싶었어요. 이제 다시 그 댐을 헐고 원상복귀시키려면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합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지진, 더 많은 한파, 더 많은 홍수, 더 많은 질병들이 생겨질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보다 더 무서운 강력한 바이러스가 또 나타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인간의 탐욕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연 만물을 다 훼손하고 그리고 다 파헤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의 탐욕입니다. 문제는 인간의 탐욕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잘 관리하라, 잘 다스리라, 잘 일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무자비하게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을 훼손하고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 거칠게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결국에는 큰 고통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원래부터 자연의 한 부분입니다. 3장 19절 말씀에 뭐라 하였습니까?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으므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너는 자연이니 자연으로 돌아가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 자체가 흙, 자연에서 취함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흙으로 우리 인간이 돌아가는 것이잖아요. 히브리어로 아담이란 뜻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아담, 사람이란 뜻이에요. 아담은 인류 최초의 조상입니다. 근데 그 조상 아담이 흙이라는 것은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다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토불이란 말이 있지요. 사실 우리 몸이 자연과 둘이 아니고 하나다, 이런 뜻이에요. 신토불이, 하나다, 둘이 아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몸을 보시기 바랍니다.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 다루어도 금방 지치거나 병들고 그리고 죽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잠을 주셔서 밤에 안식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6일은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몸과 마음을 안식하게 하셨습니다. 연약하기로는 자연 역시 다를 바 없습니다. 이 자연계의 모든 상호작용은 땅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연도 똑같이 연약합니다. 그래서 자연을 잘못 다루면 병들거나 망가지잖아요. 그래서 땅도 인간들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안식을 주셨어요. 레위기 25장 2절 5절 말씀 보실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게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7년 되는 연도는 파종도 하지 말고 열매도 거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땅이 쉼을 얻도록 안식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땅이 다시 생명력을 회복하고 건강한 자연을 우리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이런 제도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더 많은 열매와 더 많은 소득을 우리에게 거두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땅의 안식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잘 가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얼마나 아끼시는지 신명기 20장 19절을 보아도 알 수가 있지요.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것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들에게 수목이 사람이냐? 들의 수목은 적군이 아니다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여러분, 자연을 다스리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원형 그대로 잘 보존하는 것이 자연을 다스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연 잘 가꾸고 잘 돌보고 잘 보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열매와 더 많은 소득을 거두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세 가지 법과 명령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정부와 정치인들이 정책을 잘 펴고 힘들지 않게 아이들을 잘 가르치며 키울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뒷받침된다면 우리 젊은이들은 아마 결혼하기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우리 아이들은 결혼해서 제 손자들을 한 6명씩 낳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혹시 지금 2명, 3명 있는 자녀들은 전화해서 6명씩 낳으라 그렇게 말씀하십시오. 분명히 제가 사전에 정부에서 더 좋은 정책을 세우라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정책이 없이 무조건 젊은이들에게 자식을 많이 낳아라, 그것은 욕이에요. 무서운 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땅을 정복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자연을 숭배해서는 안 됩니다. 자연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복이지 그거 숭배하라고 주신 것은 아닙니다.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여러분, 잘 가꾸고 그리고 잘 돌보고 잘 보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넉넉한 귀한 축복을 우리가 여기에서 또 통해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